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공항에 갑니다. 제가 회사 사정이 좀 있어서 퇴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퇴사 관련 그런 서류 같은 것도 좀 작성을 하고 면담도 해야 돼가지고 오랜만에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공항 가는데 사복 입고 가니까 좀 어색해요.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요 사원증 목에 걸고 회사원들 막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저는 오늘까지만 회사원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 한번 이렇게 메고 있는 거 영상으로 남겨두면 나중에 뭔가 되게 느낌이 신기할 것 같아서 출발!
할인
그걸. 만두. 자유예요. 도비 프리. 저 오늘 퇴사했습니다. <laughs> 얘 왜 너가 더 신났어? <laughs> 개웃겨.
응, 여기 지도네. 여기 이백사십구 번 앞에 출입국 심사대. 여기가 현재 위치고요. 여기가 아까 버스 내렸던 곳, 여기가 가운데 커피숍 있던 곳, 카운터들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냥 랜드 지역. 이쪽에 출입국 심사대랑 가운데 직원 통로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보안구역이 되는 거예요. 면세구역. 신라랑 롯데랑 이렇게 면세점들 있고, 여기서 걸어서 여기까지 끝까지 가는데 사람 많으면 좀 더 걸리고 진짜 여유롭게 걸어가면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십 분, 십오 분? 여기를 기점으로 동편, 서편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바로 갈 수가 없고 여기로 잘못 가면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저기 끝에서 돌아서 저기 끝까지 가는데 걸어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여기 이백오십 번이랑 이백오십일 번은 이 층에 있어요, 출발이. 지금이 삼 층이거든요.
일 층 입국장입니다.